대한생활체육교육연수원 창단이라는 어, 거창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 저희 대한생활체육회 교육연, 대한생활체육회 교육연수원이 주최가 돼서 교육연수 워크샵을 이 박 이 일 동안 저희가 프로그램을 짜서 여기 계시는 종목별 회장님들 또 종목별 사무국장님들 모시고 어, 다양한 자격증 교육에 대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저희 하반기 때는 이 박 이 일 워크샵을 진행할 겁니다.
이 가습기, 그다음에 뭐 선수분이 이런 다양한 가습기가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직접 체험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탁구 골프장은 소복다에 정말 소금
진행할까 어, 당연히 고민하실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겨울, 봄, 여름 모두 가족들끼리 해외에 한 번씩은 다녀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한 가족들이 모여서 다양한 혼자 골프만 하는 게 아니라 골프, 파크 골프, 탁구, 당구, 테니스, 배드민턴 모든 걸 갖춘 이 호텔에서 저희가 이렇게 축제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행 가서 여행 온 김에 가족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대축전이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고요.